형 가요.
들어가.
준이야 가.
형 들어가요.
아야, 안돼 안돼. 저거 저렇게 되면 안돼.
진영 화이팅.
아, 이거 먹었다. 효섭 많이 뛴다. 효섭 많이 뛴다.
효섭이 형 반팔 입었잖아.
저거는 무조건 밖으로. 그쵸. 저렇게 뛰겠지 분명히. 어이구!
에이.
삐! 삐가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지.
아니야?
아까 효섭이 형 계속 찍혔다. <laughs>
아이, 불어주고 했는데 왜 불어주지.
민하야 올라가.
이건 불 게 아니었어.
이거? 이건 PK 아니야.
제가 부심이었는데 불 게 아니었어. 전혀.
맞다?
갈라 그래.
맞아.
왜냐면 우리가 3대 0으로 이기고 있어서 불어준 거야.
아, 맞아, 맞아.
네, 손상이 형이 딱, 아, 기분 좋으라고 한 거구나.
아, 땅볼로 딱 주지. 그냥 땅볼로 이렇게 축.
아, 사파건지 맞구나, 씨. 계속 뛴다. 쳐다보.
아, 잘 줬다.
아, 좋았다.
잡나? 잡나? 못 잡지.
저러면 이제 쟤는 아웃. 다음 게임 못 뛰어.
아. 근데 아까 어디서 휘슬 부른 거였어요?
저기 공사장.
일렬도 공사를 하네.
됐다! 동아 형! 어?
아.
한 번 또. 나이스 석호. 이런 거 안 좋아. 밖으로 돌아.
오.
어? 어.
어, 됐다.
시간이
됐다. 가, 가, 가!
나이스 석호.
줘야지!
줘야지.
뭐 할까? 이번에 뭐 할까?
이번에도 안 줘.
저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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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뒤로 주겠지, 뒤로 주겠지.
<laughs> 정답.
<laughs>
정답.
나이스.
또 뛴다. 또 뛴다. 또 들어가!
오! 아, 동아 좋다.
아.
이야.
동화가 자기 딱 적재적소에 있는 거야. 적재적소에 있는 거 같아.
적소 적소.
졌어, 졌어.
졌어, 졌어, 졌어.
<laughs> 졌어 졌어.
적재적소 있는 거 같지?
맞아.
졌어다.
<laughs> 아씨.
아, <laughs> 너무, 너무 잘 어울려.
아. <laughs>
여기 약간 반팔도 아니야.
석훈아 뛰어야지. 니마크잖아.
반팔도 아니야. 약간 친구야.
저거 와이프 거 갖고 입고 오거나 그거 아니지요?
아, 와이프가.
<laughs> 입었는데 와이프 거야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검은색이네. <laughs>
다시 봐도 너무 맛있다.
나이스. 이거.
야, 이건 넣어야 돼. 아니야, 주지 마! 주지 마!
아, 주지 마!
기영이 형님!
아, 이거 슛 안 때리나.
성현이 형이 넣으면 인정.
에이, 못 나와, 못 나와.
뭐.
얘 봐라, 얘 안 돼.
됐다! 이거 됐다! 아이, 뭐야! 어디서 저.
얘는 안 되는데 자꾸 때리는 거.
아, 동아는 자꾸 주고, 수환이는 자꾸 때리고.
동아가 이제 마음을 내려놨네. 한 골 넣었다고.
재현이 형, 시간!
시간이 됐어, 벌써?
시간 다 됐다 그러는데.
3분 남았어. 2분 남았어, 2분.
여긴 좀 일찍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.
여기 23분이야. 5분에 끝내. 5분이나 6분에 끝나더라고.
저희 9시까지죠.
어, 9시까지.
한 쿼터 더 나와.
응.
저희가 딱 마지막 쿼터.
우리 마지막이야. 야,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길진 않지 않아요?
응?
3시간, 3시간 그렇게.
아, 그치.
네, 3시간. 저희가 두 팀으로 뛰어서 그런가 봐.
우리 인원이 많아서.
그래 그런가 봐.
내가 아까 2군이라고 확실히 느낀 게
또 느꼈어?
1군이 골 넣을 때는 저기 나가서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.
<laughs> 그렇지. 뭔 느낌인지 알지? 아이고, 우리 새끼들.
성운이 없어서 이제.
나이스 나이스. 야, 우리 한 골 넣었나 여기서?